저게 깨져야 될 건데, 아까 악마님 말대로.
네, 네, 깨져야 정상. 아니면 저건 무적이죠, 저거.
<coughs>
진짜 찬밥, 신- 찬밥 신세에서 그냥 바로 떡상해버렸네, 크라켄.
양. 총 들고도 권총한테 맞아 죽었쥬. <laughs> 응, 내가 그렇게 죽진 않을 거쥬. 아이, 아오키 좀 쏴줄 거면 일찍 좀 쏴주지. 크라켄이 그니까 일반 모드에서는 여전히 쓰레기인데 에보에서는 확실히 그거네. 떡상했네.
홍케 반란인가? <laughs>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들 에보 모드만 하려고 하겠는데? 일반 모드 하려는 사람 없겠는데?
아, 잘못 샀다. 아, 우지랑 드라켄. 오, 우지.
오!
애들이 안 보여.
아싸! 아킴보 우지 주웠다.
여기 떨어지는 거 한 대.
잡았어요.
나이스.
아킴보 우지 한번 써봐야지.
아, 팬분 쓰고 아, 안 열렸어, 짜증나네. 못 열렸어, <laughs> 멍하네. 와, 서럽네.
주영님, 좀 있으면 한 판 정도 더 하면 뚫릴걸요?
아, 그래요? 저 팔십인데, 지금.
어.
그 백, 백 점 받는 거 왜 안 받았어요? 그 백 점 공짜로 주는데?
아, 그래요? 아, 퍽.
어.
네.
아, 퍽. 좀 몰랐네.
<laughs> 잘 이거
그냥 꽁으로 주는 거를 왜. <laughs>
어, 어쩐지.
아.
그렇죠. 진짜 이상하죠. 몇 판 차이 안 나는데. 그 궁 썼다.
어, 저, 저 뭐야?
저 제트궁이요.
저거 제트궁.
아. 와, 씨. 이게 이렇게 보이는구나.
근데 저, 근데 저거 의미 없음. 다 보고 피함.
네, 피하기.
저 마지막에만 좋음, 마지막에.
아.
<laughs>
딱 진짜 마지막 최후의 반란이군요. 최후의 반란.
그, 그 마지막이랑 그 존버 잡는 거. 아파.
어, 뭐가 있어?
아킴보 줘요?
아, 아, 예.
<laughs>
어?
갖고 올게요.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와, 아킴보드, 아킴보드 했는데 이겼다. <laughs>
와. 와우.
와, 악마님, 저 아, 아킴보드, 아킴보드 이게 맞대결에서 이겼어요. <laughs>
네. 이거 앞 킴보 진짜. 아.
어, 잠깐만.
안 맞아, 씨. <laughs>
아, 뭐.
어?
아, 예전, 원래, 원래 같으면은 저거 중거리 때리면은 다 맞는데, 아킴보라 가지고 중거리를 못 때리네.
이거 아니.
어, 사람이 많이 이상하네.
중거리를 때릴 수가 없네.
네, 아예 그냥 혼자 많이 쓸 생각하면 안 돼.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야, 이거
<laughs> 바로 높네. 어, 이거 망했다.
한 대?
어우. 아, 근접에서 내가 앉아.
어디 갔어?
<laughs> 뭐, 근접, 근접 진짜 개사기다.
어, 어, 맞았다, 여기. 맞았어요. 옥상. 옥상?
일단, 일단.
그대로. 아, 이제 버그 뭐야. 다음.
그 창고 쪽으로 낙하산 하나 가요.
네.
아, 크라켄궁. 아, 크라켄궁이 아니고, 노바. 그거에 맞았네.
어, 존나 아프네, 저거 벌써.
와, 연막, 연막에 섬광까지 그거 당하니까, 오, 겁나 빡센데? 노바 거?
뭐야, 이거. 아, 그거라, 이거.
니가 내 거 가져갔냐?
제, 제, 더 재밌어지긴 했네요. 스킬이 화려하니까. <laughs>
어우.
아, 근데 확실히 그거 뭐야. 노바 궁도 맞으니까 섬광효과 있고 이러니까.
어, 저요, 저거.
개빡침 그거 은근.
어. 그러니까 데미지 들어오면서 섬광효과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수박.
아, 세 명이다. 아, 이거 일 대 일 대 일이었으면 이거 이겼는데. 세 명 동시에 맞아가지고.
아,
아, 근데 아킴보 재밌긴 재밌네. 여기 세 발 있어요? 응, 앉아.
어, 이엠피 레이저 쓰는 거 봐.
<laughs> 어, 재밌다. 아,
아, 이거 초근접. 뭐지? 얘가 갈리네, 그냥 애들이.
그러니까 근접에서는 진짜 웬만하면 안 질겠는데?
와. 질 수가 없는데, 질 수가 없어. 똑같은 우지도 우지 아니. 누가 한 대 더 맞냐, 이거죠. <laughs>
호랑이.
어, 궁 쏜다. 이겠냐?
아킴보, 아킴보. 아, 그거 사라졌네. 악마님 피가 너무 없는데?
왜 자꾸 오는 거지, 이네? <laughs> 몇 번이나 오는 거야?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걸지도?
발 밑에.
네, 발밑에 있다.
세 마리. 발소리 세 개. 아우, 악마님이구나.
필이에요? 여기. 베란다.
확인. 옥상에 낙하산 하나.
어,
네.
어,
응, 부활 안 돼요.
그냥 오자, 둘.
여기 제트. 어딜 건방진 놈이.
아우.
주영님 살리는 중, 저.
어, 나이스.
끝. 나이스.
재밌다.
아우, 우지 아킴보 가지고 킬 한 십 킬 한 것 같은데?
그냥 질 수가 없어요. 일 대일 진짜.
아니, 일 킬밖에 못했네. 아, 레전드.
저 친구